사수관을 건너려면 내 검에게 물어야 할 것이다.
적장이 용맹하니 감히 누가 덤비려 하겠.
이 몸은 성장 반봉이다. 전장이 그립구나.
하하하, 그저 그런 수준이군.
10,000명이 와도 못 당해낼 인물이다. 어서.
청룡 언월도가 여기 있으니 화웅을 베는 것이 먼저다.
마궁수를 출전시키는 것은 대장군이 없는 것을 우습게
비범한 사람이니 그가 궁수란 것을 적장이 어찌 알겠는가. 잠시 술 한 잔만 하고 자네의 꿈을 이뤄주겠네.
술을 따랐으니 금방 다녀오겠소.
웬 놈이냐? 이름을 아뢰거라.
전군 출격!
동호에는 인재가 많고 말도 잘 듣는다네.
주군, 도적들이 성을 오래 점령하며 농경지를 훼손시켜 백성들이 먹을 식량이 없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주군, 감축드립니다. 황무지의 도적이 퇴각하여 아군이 성밖 자원지를 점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점령한 자원지를 중심으로 그 부근의 땅이 주군의 영토 범위 내로 편입됩니다. 주군께 아뢰입니다. 전방에 서량 척후병이 나타났습니다. 적군은 기병이니 어서 창병으로 전환하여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지피지기 백전불태.
주군의 위세에 서량 척후병이 줄행랑 쳤습니다. 전투가 막 끝났으니 밀린 일을 소녀, 주군께서 완료하셔야 할 사항을 준비했습니다.
주군께 아뢰입니다. 두 도적이 거리를 활보하며 백주 대낮에 식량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성 밖의 황무지를 개간하는 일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수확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곳간이 비어 왕의 정사는 도적에까지 이르지 못한다 하였으나 주군께서는 이제 내정 발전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성을 수리하려면 목재, 철광, 석재, 군량이 필요합니다. 주군께서
진군 속도를 유지하라. 날 따라오게.